자, 13번은 이제 평균값 정리를 쓰는 거겠죠. 여기 보면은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했으니까 이게 4, 자, 4에서 마이너스 2를 뺀 거 분의 F4 마이너스 F 마이너스 2를, 그러니까 요거 이제 평균 변화율이죠. 그러니까 구간의 양끝값에 해당하는 평균 변화율을 만족하는 미분계수, 어쩜 뭐 C일 때 미분계수가 이제 요거 평균 변화율이랑 같다라는 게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는 게 이제 평균값 정리고, 얘가 지금 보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여기 사이에 해당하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걸 만족하는 거니까 얘가 항상 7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이제 풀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F4 마이너스 F2, 아, F 마이너스 2가 2니까 마이너스 2는 여기가 6이니까 일로 넘어가면은 42가 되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F4의 최소값은 44가 되는구나, 이렇게 이거 평균값 정리 이용해서 푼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